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뭐냐면 백스윙 탑의 왼손의 모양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탑에서의 왼손등의 모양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백스윙 탑에서의 왼손등의 모양은 사실은 뭐 이렇게 일괄적으로 정해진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프로 선수들은 대부분 왼손등을 피죠. 대부분 왼손등을 피는데 그거는 뭐 이렇게 프로들이 다 피니까 대부분 뭐 피는 게 맞겠죠. 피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러나 많이 피느냐 적게 피느냐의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cupping 현상이라 해서 손목을 뭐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은 오늘 그거에 대해서 알아볼 테니까 나의 스윙이 과연 손등을 피는 게 좋은지, 아니면 손등을 약간 접는 게 좋은지, 아니면 뭐 손등을 아예 접는 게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백스윙 탑에서의 손등의 모양은 사실은 어드레스부터 시작해서 테이크백에서 백스윙 탑이 올라가는 그 궤도와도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차후에 제가 조금 있다가 어떻게 연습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백스윙 탑에서의 왼손등의 모양은 첫 번째 그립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 그립이 보통 우리가 세 가지로 나뉘잖아요. 스트롱 그립이 있고, 그 다음에 표준 그립인 내추럴 그립 혹은 뭐 뉴트럴 그립이라고 불리는 그립이 있고, 그 다음에 위크 그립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훅 그립을 잡게 되면 자연스럽게 평평한 이런 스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위크 그립을 잡게 되면 볼록 나와 있는, 요거 접혀 있는 그런 그립이 되고, 완전히 위크한 그립을 잡게 되면 이 접혀 있는 게 더 많이 접혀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들이 어드레스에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테이크백에서 뒤로 자빠지느냐, 손이 뒤로 빠지느냐, 손이 안 빠지느냐에 따라서도 이게 굉장히 많이 달라지니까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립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그립을 어떻게 잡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그 여건이 되겠어요. 그 처음에 확인하셔야 될 거. 그래서 우리가 손등의 모양이라는 것은 결국에 이 손등의 모양인 것은 뭐냐면, 이거 왼손등이죠. 왼손등의 모양은 사실은 클럽 헤드의 모양과 일치한다. 우리가 아무리 스퀘어하게 잡고 해도 너무 훅 그립을 잡게 되면 결국에 올라가서 훅이 나는 모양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위크하게 잡고 있으면 백스윙 탑에 올라가서 슬라이스가 나는, 오픈이 되는 모양이 잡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 모양으로 결정이 되지만, 이 모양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상한 짓을 하는 겁니다. 내려올 때 뭐 이렇게 한다든지 저렇게 한다든지 이상한 짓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손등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을 때 뭐가 되느냐면, 첫 번째는 손등의 모양이 평평하다. 평평하다. 평평하다는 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손등의 모양이 좀 평평할 경우에는 약간 스퀘어의 모양을 갖거나 혹은 살짝 닫히는 모양을 갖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백스윙 탑에서 스퀘어의 모양을 갖거나 살짝 닫히는 모양을 갖게 되는 게 올바르다라고 얘기를 하죠. 일반적으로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접혀 있다. 접혀 있는 거는 손등이 이런 식으로 접혀 있는 걸 말해요. 손등이 이렇게 펴져 있지 않고 이렇게 접혀 있다. 접혀 있는 경우는 클럽이 오픈이 돼요. 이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볼록 나와 있다. 이렇게 볼록 나와 있다. 이렇게 되는 거, 저스틴 존슨인가요? 그 선수가 그렇게 치죠? 그렇게 나와 있으면 굉장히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스퀘어냐 오픈이냐 닫힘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구질에도 영향을 많이 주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에 의한 결론은 열린 정도에 따라서 임팩트 시 스퀘어로 들어오는 시간차가 생긴다 이거예요. 이게 되게 좀 어려운 말이거든요. 열린 정도에 따라서 임팩트 시 시간차가 생긴다. 요거는 이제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건 그립에 따라서 달라진다. 백스윙 탑에서의 왼손등의 모양은 그립에 따라서 달라진다. 요게 이제 결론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클럽 페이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좀 해볼게요. 물론 이제 클럽이 뭐 offset이 많아서 많이 들어간 게 있고 안 들어간 게 있고 하지만 요런 걸로 보면은 굉장히 알기가 쉬워요. 자, 그립을 좀 잡아 보겠습니다. 지금 제 여기 왼손 엄지를 잘 봐보세요. 왼손 엄지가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오는 거를 클럽은 스퀘어한데 왼손 엄지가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오는 거를 훅 그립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약간 아주 조금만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스퀘어, 무슨 뭐 내추럴 그립, 그 다음에 뉴트럴 그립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위크 그립은 이 엄지가 안 보일 때 위크 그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위크 그립은 거의 안 잡으시니까 위크 그립은 손이 작은 여자분들이 좀 잡으시는 편인데, 일단 위크 그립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위크 그립의 경우 손이 지금 엄지가 보이지 않죠? 엄지가 보이지 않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돌아서 백스윙을 한다고 치면, 자, 이렇게 백스윙을 이렇게 해볼게요. 자, 위크 그립을 잡고 백스윙을 하면 사실 이렇게 나오는 경우, 이 클럽의 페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닫힌 그립이에요. 닫힌 그립이고 요게 열린 그립이거든요. 요게 닫혀 있고 요게 열려 있는 건데, 사실은 위크 그립을 잡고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는 경우보다는 살짝 이 손등을 그대로 핀다고 했을 때 살짝 이런 식으로 닫히는, 열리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그 다음에 약간 스트롱하게 잡았을 때 약간 내추럴, 뉴트럴 그립을 잡으면 지금 엄지가 이렇게 보이시죠? 엄지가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서 똑바로 스윙을 했을 때 약간 이렇게 닫히게 됩니다.
자, 백스윙을 했다고 치면 백스윙 탑에서 이렇게 올리면 살짝 닫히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일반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우리가 만약에 훅 그립을 잡았어요. 이렇게 엄지가 많이 들어오게 훅 그립을 잡으면 일단 어드레스 할 때부터 약간 좀 뭔가 어색한 데다가 백스윙을 해서 손등을 펴버리면 이런 식으로 클럽이 많이 닫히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되는 게 구질이 뭔가 이상하다, 내가 방향은 잘 모르겠는데 들어오는 거에 많이 닫히는 것 같다, 아니면 많이 열리는 것 같다, 그러면 최우선적으로 손등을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손등을 확인해 보시는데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때 그립을 어떻게 잡고 있느냐를 먼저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야, 손등을 피는 게 좋대. 딱 해가지고 내가 어마어마한 훅 그립을 잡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훅 그립 막 이렇게 잡고 있는데, 야, 손등을 피는 게 좋대. 그래서 손등을 딱 펴버리면 이런 식으로 돼요. 클럽이. 이런 식으로 되니까 들어올 때는 완전히 엎어져서 들어오고 스윙 궤도의 영향도 있겠지만 그냥 엎어져 들어오니까 그냥 왼쪽으로 많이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대표적인 게 그런 거죠. 훅 그립을 잡았을 때는 너무 손등을 피려고 노력하시면 안 돼요. 좀 자연스럽게 하시는 게 좋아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네. 자, 드라이버가 보기가 제일 쉬우니까 드라이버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아까 얘기했던 거 그냥 위크 그립을 잡아볼게요. 이 럭스립이라고 써져 있는 이 로고 위에 엄지를 이렇게 올리고 여기가 이렇게 많이 보이게 완전한 위크 그립을 잡으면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해서 손등을 피게 되면, 손등을 피더라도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많이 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돼요. 잘 안 보여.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잡고 있는 스트롱 그립을 잡게 되면, 이렇게 스트롱 그립을 잡으면 기본적으로 스트롱 그립을 잡을 때 이 헤드의 스퀘어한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 손이 또 이렇게 가기 마련이거든요. 손이 여기에 와 있으면 이게 손이 너무 거북해서 사람들이 보통 보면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쪽이 많이 열려 있죠? 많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손등을 피게 되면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이 클럽의 이 헤드가 바라보고 있는 곳이 영 엉뚱한 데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잠깐 아이언을 이용해서도 보여드릴게요. 아이언을 이용하는 이유는 자석을 붙이려고. 자, 자석을 한번 붙여볼게요. 자, 자석을 붙였어요. 자, 우리가 지금 알맞게 어드레스를 하고 있는데 그냥 뉴트럴도 아니고 살짝 스트롱 그립 비슷하게 잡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고 있는데 백스윙을 했을 때 손등을 만약에 이렇게 폈다. 지금 이렇게 피고 있죠. 손등을 피면 이 헤드가 도대체 바라보고 있는, 클럽 페이스가 바라보고 있는 곳이 너무 또 저쪽이 돼버려요. 그죠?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좀 훅 그립을 잡고 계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슬라이스가 나니까 훅 그립을 잡고 계시면 일단 여기에서 힘을 빼면 클럽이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셋업 자체를 팔을 강하게 펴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보통 옆으로 돼 있으니까 손을 이렇게 나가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잘못된 거예요. 어드레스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아무튼 간에 팔을 그냥 굳건하게 펴주고 올바른 어드레스를 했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스트롱 그립을 잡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 올렸을 때 손등을 만약에 펴보세요. 그럼 도대체 얘는 어딜 바라보고 있어요? 그냥 여길 바라보고 있죠. 그죠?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실제로 볼을 칠 때는 완전히 자기 쪽으로 치게 돼요. 근데 이게 일반적인 분들에게 약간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스윙을 원래 이렇게 해서 제 궤도로 내려오면 이렇게 완전히 엎어쳐야 되는데 이렇게 안 내려오시고 보통은 이렇게 내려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똑바로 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쪽에서 제대로만 내려온다면 완전히 닫혀야 될 볼이 클럽을 이렇게 엎어져서 가니까 클럽이 똑바로 가는 것처럼 느껴져요. 이런 분들은 나중에 실력이 조금 더 늘고 나서 굉장히 고생을 해요. 고생, 고생 있는 대로 고생을 하지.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그립을 이렇게 잡던 저렇게 잡던, 뭐 위크 그립을 잡던 무슨 스트롱 그립을 잡던 그 다음에 내추럴 그립을 잡던지 간에 이 백스윙 top에서 가급적이면 백스윙 top에서 너무 여기를 바라본다든가 아니면 손등을 너무 이렇게 구겨져서 이렇게 오픈을 시킨다든가. 지금 보면 손이 제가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너무 손등을 핀다든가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면 약간 훅 그립을 잡았는데 손등을 약간 피는 게 좋더라 해가지고 이렇게 본다든가, 아니면 뭐 내가, 근데 이게 되게 복잡한 게 원래 또 훅 그립을 잡으시면서 이렇게 꺾는 분도 계세요. 이렇게 꺾으니까 되게 또 이게 클럽이 또 제대로 오게 되죠. 그러니까 원래는 옆으로 가야 제3의 이상한 동작을 해서 이 클럽을 자기가 마음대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마음대로 조절한다고 그게 조절이 되나? 조절이 안 되죠. 그러면 우리가 방금 얘기했던 두 번째에서 손등 모양에 따라서 우리가 왜 임팩트에 영향을 주게 되느냐, 그 얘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죠. 자, 그러면 방금 우리가 구구절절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구구절절하게 얘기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자, 보세요. 이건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만약에 클럽 페이스의 모양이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이쪽으로. 지금 얘기하는 건 이렇게 돼 있느냐, 이렇게 돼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돼 있느냐예요. 클럽 페이스가 완전히 닫혀 있느냐, 그냥 조금 닫혀 있느냐, 열려 있느냐의 차이인데, 우리가 결국에는 볼을 치기 위해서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쪽으로 들어와야 될 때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쳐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훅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손등을 피게 되면 이렇게 보여지죠? 이렇게 보여졌을 때 우리가 여기서 움직임도 없이 그냥 내려오면 클럽이 스퀘어가 되죠. 그죠? 여기에 있으니까 그냥 내려오면 스퀘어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클럽에 이렇게 로테이션이라는가 이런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올려놓고 그냥 이렇게 치니까. 그러니까 초보들의 경우는 이렇게 치면 굉장히 좀 쉽죠. 볼이 좀, 살살 칠 때는 그냥 똑바로 가는 그런 것들이 나오니까. 근데 세게 치면 스윙이 좀 더 이제 더 빨라지고, 그래서 스윙 스피드가 늘어나면 왼쪽으로 잘 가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아까는 방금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손등을 지금 이렇게 딱 꺾어가지고 이 여기가 아니라 클럽면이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요. 그럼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이렇게 치면 당연히 클럽이 열려서 너무 열려서 맞으니까 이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돌아서 들어와야 돼요. 그죠? 이렇게. 하나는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쳤는데 훅 그립을 잡고 손등을 딱 피니까 거의 이렇게 쳤는데, 하나는 이렇게 돼 있는 상태라서 내려오면서 이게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되게 많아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볼을 치는데 이쪽을 생각하면서 치는 사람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여기서 어떻게 됐든지 간에 우리가 여기서 이 연습만 하려고 그러지, 여기서 우리가 아 이렇게 돼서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이렇게 돼서 여기서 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거를 아무렇게도 생각을 하시는 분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을 안 하고 치면 볼이 아무리 연습을 해도 이상하게 하고 엉뚱하게 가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냥 드라이브를 한번 쳐볼게요. 그냥. 자, 뭐 세 가지, 얘는 세 가지지만 그냥 두 가지만 해볼게요. 자, 우리가 그냥 약간 강한 훅 그립을 잡고, 제가 지금 훅 그립을 잡았어요. 강하게 훅 그립을 잡고 손등을 한번 펴볼게요. 자, 훅 그립을 잡으면 일단 어드레스도 제대로 안 나와. 그냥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정상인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손을 또 이렇게 많이 돌려줘야 돼요. 손을 돌린 상태에서 거의 뭐 어드레스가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닫히니까 손을 막 이렇게 돌려놔야 돼요. 그러면 강한 훅 그립을 잡고 손등을 핀 다음에 한번 쳐볼게요. 그냥 잡고 손등을 핀 다음에 치면 지금처럼 볼이 왼쪽으로 낮게 가요. 볼이 잘 안 떠. 잡고 이렇게 치면 볼이 자꾸 왼쪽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왜냐하면 내 손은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데, 이게 제일 자연스러운데 손을 많이 꺾어서 이렇게 되는 걸 억지로 이렇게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연습을 계속하면 이게 되게 좋을 수가 있는데, 나중에 뭔가 그립이 잘못되고 팔에 힘이 들어가서 야 그립을 좀 바꿔야 돼 이러면 그립을 거의 못 바꿔요. 그러니까 이런 너무 훅 그립은 지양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일반적인 그립을 잡고 손등을 이렇게 접는 경우, 이거 되게 많아요. 이거 접는 경우. 자, 손등을 접어볼게요. 손등을 접으면 클럽이 거의 스퀘어나 저 뒤로 빠지면서 오픈이 되면서 여기에서 다시 돌아와야 될 타이밍이 늦어지니까 손등을 이렇게 하면 저런 식으로 우측으로 많이 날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그 회원들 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핸디가 좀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손등이 꺾어지면서 서서 우측으로 가게끔 만드는 볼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일수록 되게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이렇게 하던 이렇게 하던 간에 상관이 없이 클럽이 열리던 닫히는 간에 상관이 없이 요 그립을 놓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 왼손의 그립을 놓친단 말이에요. 제대로 잡고 끝까지 버티고 쳐도 볼이 왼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꺾고 쳐서 오른쪽으로 가는데, 여기에서 플러스 올려서 손까지 또 이래. 손까지. 제가 제대로 그냥 해볼게요. 자, 훅 그립을 잡고 클럽을 닫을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하면 <laughs> 일단 볼이 안 맞아. 지금에 얘기했던 그 차곡차곡 쌓아했던 이론 자체가 너무 그냥 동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좀 해야 되냐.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가, 자, 훅 그립을 잡고 클럽을 닫아서 손등을 펴서 스윙을 했을 때 왼쪽으로 가고 약간 손등을 접고 치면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일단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서 손을 펴버리면, 왼손을 이렇게 까딱거리면서 펴버리면 아예 맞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 그 원인이 있을 거예요. 도대체 야, 나는 왼손을 피려고 하지 않았는데 그 원인이 자꾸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왜 도대체, 야, 우리 프로가 왜 자꾸 손을 까딱까딱거린다고 하는데 도대체 왜 그럴까? 그 원인은 바로 뭐냐면 얘예요. 얘. 오른팔. 오른팔이 원인입니다. 오른팔. 자, 보세요. 스윙을 이렇게 딱 했을 때 오른 팔꿈치가 여기 있으면 내가 그립을 이렇게 잡든 이렇게 잡든 뭘 하든 간에 변함이 없어요. 이렇게. 그러면 클럽이 왼손등이 펴져 있고 클럽이 닫혀 있지만 그대로 올라가서 그대로 치니까 지금 내가 의도했던 나 왼쪽으로 돌아갈 거야 라는 거를 의도했던 그대로 얘기하게 돼요. 실제로 행하게 되고. 그런데 이렇게 하면 클럽 자체가 이쪽으로 가버리죠. 스윙 패스가 엉터리가 돼요. 스윙 패스를 다시 잡으려면 이렇게 다시 와서 쳐야 돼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잘 치는 분들은 이렇게 쳐요. 갔다가 다시 와서 빵! 이렇게. 근데 이게 가능하냐고요. 이게 거의 힘들지. 불가능에 가깝죠. 어쩌다가 되고 어쩌다가 안 맞지. 그러니까 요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무수히 많은 얘기를 했지만 나에게 내가 지금 현재 잡고 있는 그립 중에 어떤 결과와 상관이 없이, 어떤 과정과 상관이 없이 내가 잡고 있는 그립을 그대로 와서 칠 수 있는 방법은 없겠느냐? 있죠? 있으니까 제가 오늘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아, 김프로가 지금 그 방법을 알려준다 그랬으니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자, 지금 옆에 클럽이나 이런 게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는 제가 바로 코앞에서 얘기를 해도 이걸 잘 못하는 분들도 계세요. 되게 쉬운 내용인데, 자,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자, 그립을 잡았어요. 우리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렇게 그립을 잡았어요. 내가 뭐 훅 그립을 잡던 위크 그립을 잡던 내추럴 그립을 잡던 그립을 잡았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일어나요. 똑바로. 그리고 얘를 가만히 올려가지고 한 배꼽 정도 위에 지면과 수평이거나 아니면 한 요 정도, 이 정도, 가슴과 수평 정도 이렇게 올려보세요. 어드레스라고 그대로 이렇게 팔이 거의 가슴 앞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잡고 있는 클럽에 요렇게도 안 돼 있고 요렇게도 안 돼 있겠죠? 그대로 잡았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뭘 하시냐면 내 가슴 높이에 베니아판으로 이렇게 하나의 커다란 면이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베니아판으로 공사해 놓은 그 마룻바닥에 가운데 구멍을 뽕 뚫어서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자, 면 위에다, 베니아판 위에다 이 클럽을 올릴게요. 이렇게 올렸어요. 내가 그립을 어떻게 잡았든지 간에 올렸어요. 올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야구하는 것처럼 스윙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그대로 회전을 해서 코킹은 있는 대로 다 하세요. 이렇게. 자, 뒤에서 여기서 보여드릴까요? 가까운 데서 잡고 그대로 회전해 보세요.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렇게 들면 안 돼요. 이 샤프트가 계속 수평으로 이동하게 이렇게 해보세요. 자, 뒤에서 보여드리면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돼야 돼요. 팔꿈치도 이렇게 딱 꺾어줘야 돼요. 이렇게 될 수 있는 대로, 될 수 있는 한도대로 이렇게 해보세요. 다시 정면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그대로 다시 오고 치고 나서도 이렇게 되게 이 수평으로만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피니쉬를 해주세요. 자, 다시 해볼게요. 위에서 잡고 어드레스를 하고 그대로 일어나서 이 수평선상으로 돌고 돌고 이렇게 피니쉬까지 해보시는 거야. 이쪽에서 해볼게요. 잡고 돌고 돌고. 이거 잘못하시는 분들은 이건 벌써 오른팔 쓴 거예요. 오른팔꿈치 쓰지 마세요. 잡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이렇게 스윙을 몇 번 해보세요. 그냥 수평으로 움직이게.
제일 신경 써야 되는 게 오른쪽 팔이에요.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수평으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돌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돌고. 자, 이거를 제가 왜 하는 걸까요 도대체? 내가 서 있는 곳에 내 몸에 수직이 되는 곳으로 잡고 이렇게. 이거는 퍼올리는 스윙을 방지하는 연습도 되지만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내 몸에 서 있는 그 상태에서 수직이 되어 있는 상태로 클럽으로 스윙 플레인을 만드는 거예요. 스윙 플레인을. 그래서 그대로 돌아서 이렇게 손등을 폈을 때 지금, 자, 제가 살짝, 저는 뉴트럴 그립이지만 이렇게 돌면 이 헤드가 어떻게 되냐 잘 보세요. 헤드가 살짝 이렇게 닫혀 있어요. 그죠? 만약에 위크한 그립을 잡고 있다면, 그대로 돌았을 때 클럽이 이렇게 될 겁니다. 헤드가. 만약에 스트롱한 그립을 잡고 있다면 그대로 돌고 손등을 핀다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그립을 잡든지 간에 옆으로 돌았을 때 이 모양이 맞는 거예요. 이 모양이. 이 모양이든 그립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이 모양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공을 치는데 어떠한 손목의 조작이나 뭐가 없이 우리가 스윙 연습을 하려면 지금처럼 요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그냥 수평으로 이렇게 돌아봤을 때 이 클럽의 모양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 아, 난 이렇게 오는 게 정상이구나. 난 이렇게 오는 게 정상인데 뭐 손을 더 구긴다든가, 난 이렇게 정상인데 이렇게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경 쓸 것은 오른쪽 팔꿈치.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한 다음에 뭐를 하냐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허리만 숙이면 원래대로 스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했던 스윙을 그대로 숙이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스윙 플레인이 완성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내가 주변에 클럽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팔을 수평으로 올려놓고 똑같이 도는 거예요. 이렇게 스윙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몇 번 해보고 그 다음에 허리를 그대로 숙이면 이 상태가 되죠. 이 상태. 여기서부터 이렇게 두 양팔이 그리는 허공의 면이 바로 스윙 플레인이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거를 하나하나 따져서 이렇게 가면 무슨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된 상태에서 볼을 한번 쳐보는 거죠. 자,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올라가던 거를 여기서 이 연습을 몇 번 한 다음에, 아, 나 옆으로 도는 게 됐어? 그대로 그 느낌을 갖고 스윙을 하면 팔꿈치가 절대 이렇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냥 그대로 올려서 이렇게 되겠죠. 예, 다시.
이거는 많이 해보면 처음에 좀 이상하지만 괜찮아요. 굉장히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수평으로 돌리고 그대로 내려서 스윙. 자, 올려서 스윙. 이렇게 하고 뭔가 좀 이상하게 맞았는데? 그러면 백스윙을 해서 이걸 확인해 보는 거야. 아, 나 요게 맞아. 나의 스윙은 이 클럽이 요 정도였어. 이게 아니었어. 이것도 아니었어. 한 요 정도였어. 딱 생각하시고 그대로 쳐보는 거예요. 잡고 몇 번 또 해보고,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됐다. 딱 잡고 그대로. 그러면 이제 스윙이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려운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해보셔야 돼요. 해보시면 내가 팔꿈치가 들리는 거, 그 다음에 스윙 플레인이 이상하게 되는 거, 클럽 헤드가 내가 잡은 거 이상으로 더하거나 훨씬 덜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교정이 될 겁니다. 네, 한번 꼭 해보세요.